오십삼 렙인데 오십삼 렙이 과금을 하겠다라. 만렙은 찍어놓고 해야 되지 않을까요? 그래도 하겠다면, 말리지 않겠다면. 과금이 문제가 아니고 게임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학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맞죠? 좋다. 그러면 오랜만에 과금 정리해 봅시다. 일단 제일 추천은 스타터. 이거 사고 천 원을 결제해서 멤버십을 사는 거죠. 만 삼천 원 끝. 이게 최고 가성비. 그 다음 패스까지 사는 게 사만 원. 그 다음에 뭘 살 것이냐. 아르카나로 갑니다. 여기서 일 회, 삼 회, 오 회, 칠 회 이렇게 가요. 칠 회까지 구매하면은 삼십만 원. 그래서 이런 거 저런 거 다 감안하면은 삼십오만 원 정도 들죠. 멤버십, 모험가, 아르카나 칠 회. 그리고 이것도 사야 되죠. 물론 이거는 다시 돌려줘. 천이백을 무조건 사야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여기서 과금을 더 하겠다면은 이거 패션이랑 펫인데 비싸요. 보통 월간 패키지를 사게 돼요. 십오만 원, 십오만 원. 근데 여기서 나오냐? 안 나오죠. 이천 장 찍고도 안 나온다고 봐야 돼요. 보통 이천 장 봐야 돼요. 그러면 월간 패션 이걸로 안 되죠. 추가로 더 사야 돼. 주간으로 사야 돼요. 주간은 효율이 많이 떨어져요. 그래서 이십만 원 정도 잡아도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그 다음에 펫인데, 펫은 이게 이백 회를 찍어야 에픽을 주는데 펫은 또 비싸요. 패션보다 오십 퍼센트 비싸요. 패션은 십 회 뽑기 이천이지만 펫은 삼천이에요. 게다가 천 장도 두 배 높아. 그래서 팔십만 원 해도 펫 에픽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이까지 하는 게 일단 기본 팔십만 원. 여기서 본인이 돈을 더 쓰겠다면은 월간 패키지를 사는 거죠. 요런 거 보통 사죠. 그 다음에 스페셜 패키지 사죠. 그래서 어떻게 하실래요, 본주님? 과금을 뭐 하실 건가요, 안 하실 건가요? 이거 결제하시면 돼요. 하실래요? 자, 결제해 줄 사람. <laughs> 그러면 결제하고 알려주세요. 난 충분히 말렸습니다. <laughs> 어, 말릴 만큼 말린 것 같아요. 그래도 하시겠다는데.
A few moments later.
보자. 우리 본주님은 일단 게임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가르쳐 드릴 거는 일단 크게 두 개 정도만. 하나는 보석. 모든 보석 구멍에 스타 프리즘 박아야 돼요. 스타 프리즘을 만들기 위해서는 일단 파란색을 만들어야 되는데 파란색도 종류가 있거든요. 그냥 파란색이 있고 S가 있어요. S 붙은 거 절대 만들지 마시고 초반에는 나중에 만들어야 되지만 이렇게 만들면 파란색 한 개 나오죠. 이거 위에 등급이 S가 붙는데 S 붙은 건 하지 마시고요. 여기까지만. 자, 여기까지 만들었죠. 투박한까지만 만드세요. 그 다음에 이종 보석으로 가서 서로 다른 보석을 세 개 합치면 트리플 쿼츠가 나와요. 그 다음에 아까 만든 흑요석이랑 다이아몬드 넣으면 다크라이트가 나와요. 그 다음 다크라이트랑 트리플 쿼츠 넣으면 스타 프리즘 나와요.
이렇게 만들어서 이거를 다 박아야 돼요. 그 다음에 무기는 초반이니까 일단 보시고 기본 공연은 높은 거 있죠. 높은 거를 끼세요. 보석구멍 상관없이. 일단은 높은 거 무조건 끼고 하다가 나중에 보석구멍 세 개 뚫린 거 쓰시면 돼요. 이게 더 높잖아요. 그럼 이걸로 바꾸는 거죠. 나머지는 어떻게 하냐. 나머지는 뽀개면 돼요. 정리 눌러가지고 무기 일반 빼고 뽀개도 돼요. 사실 뽀개도 괜찮은 게 룬이 남아요. 이렇게 이거를 다른 장비에다가 박으면은 어차피 그 아이템이 생성되는 거기 때문에 팔 거 있으면은 거래소 가서 판매, 판매 등록 이렇게 눌러서 그냥 팔면 되는데 이게 안 팔리지 싶다 내 생각에. 그 다음에 보상 있는 거에 다 받아주시고요. 그 다음 판타지 라이프 챌린지를 해야 되는데, 와, 로나랑 대화했어요. 본진이 대단한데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 하나하나 깨면 됩니다. 다 깨시고 도감 눌러서 장비 도감 보상 다 받으시고, 그 다음에 일단은 처음에 레벨업 하는 과정이니까 그냥 자동 장착 해버리세요. 일단 초반이니까 그냥 다 뽀개면 돼요. 쫙 다 뽀개버리고 장신구도 그냥 다 뽀개버리세요. 어차피 룬이 남아요. 이렇게 해놓고 이것도 잠금 풀고 여기다가 또 엠블럼 박을 수 있어요. 룬 중에 엠블럼이 있을 거예요. 여기다 박으면 돼요. 그 다음에 저 모은 룬을 룬 승급 눌러가지고 이렇게 승급을 하는 거죠. 이렇게 하면은 높은 등급으로 룬이 승급이 돼요. 촉매는 초반에 무기 좀 넣다가 전설 무기 얻는 순간부터 장신구랑 엠블럼이만 넣으면 돼요. 장신구 악세가 스킬이죠. 장신구 엘리트부터 스킬이 붙어요. 그래서 촉매를 넣기도 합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초반이니까 굳이 에픽 갈 필요 없습니다. 나중에 가세요. 무조건 가는 건 아니고 내가 그 등급에 쓸 게 있는 거 없는 거 보고 넘어가야 돼요. 지금은 이거밖에 없으니까 더 이상 하면 안 되죠. 저거 어디다 쓰느냐. 저걸 대장장이한테 가가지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모자랑 뭐 목걸이 있죠. 벗어야 돼요. 일단 저걸 벗고 이제 룬 각인 해서 여기다가 그 룬 각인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돼요. 음. 엠블럼은 벗은 다음에 잠금 풀고 룬 각인 엠블럼 이렇게 넣으면 돼요. 그래서 그냥 대충 만든 다음에 장비 착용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게 기본이고 어, 이런 거 다 까야 돼요. 잠긴 거는 결계 깨가지고 내 영상에 보면 결계 있을 거예요. 결계 설명 그거 보시고 결계 잡아서 상자 까면은 잠긴 거를 열 수 있는 열쇠가 나와요. 그 다음에 성능주입이라는 것도 있죠. 이거보다 더 좋은 아이템이 나오면은 이거를 벗어버리고 성능주입을 할 수 있어요. 이걸 누르고 여기다가 내가 새로 먹은 더 좋은 아이템을 등급 낮아도 상관없어요. 여기다 넣으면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과금인데 여섯 개 다 받아주고요.
그 다음에 타이틀 이거 눌러서 광채나는 거 장착해주고 나중에 더 좋은 거 생기면 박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요건 아껴 놓으세요. 일단 만렙 찍고 선택하세요. 본진이 보시고요. 요거 두 개 놔두세요. 일단 썰어브레드는 검색하세요. 그냥. 이거 베르인장 선택 상자는 나중에 나머지 부위 다 채우고 나서 넣으시면 돼요. 지금 하는 거 아닙니다. 그 다음에 무기 있지? 그러면 이제 다 팔면 돼요. 저거. 요새 얼마 안 와? 육칠삼일. 안 팔리면 가격 내리세요. 본준이. 부캐? 아, 부캐 키우실 거예요? 아직 뭐 만렙도 안 찍었는데 뭐 부캐. 정신 차려. 그랩에 잠이 와. 다음 남은 거는 에픽 엠블럼 룬이랑 이걸 하거든요. 다 놓을게요. 일단은. 어차피 살 거 이거밖에 없어요. 에픽 엠블럼은 지금 하면 되네. 날쌘. 여기다 박으면 룬 한 개 날리겠죠. 박으면 이게 삭제가 되거든. 보라색이. 그래서 룬을 아끼기 위해서 이거는 분해하고 룬을 확보하고 새로 받아서 박는 거예요. 잘 됐다.
잘 됐다.
그거까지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뽑기 하면 되죠. 일 천장에 나오면 좋은데 천장 한 개 주기 때문에 여기서 세 개 나와야 되는데 가보자. 자, 뽑아보자. 꽝, 꽝. 안 나왔죠? 꽝이죠. 잘 안 나와요 이거. 아이고. 아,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아하. <laughs> 야, 터가 잘못됐나? 골 때리네 이거. 잘 됐다. 앞으로 가자. 네리스, 나에게 힘을 줘.
어서 와, 어서.
제발. 와, 잠깐만.
제법 기대되는 모험가들이 많네.
큰일 났네 이거. <laughs> 오케이, 한 개 나왔고요. 자, 일단 여기서 한 두 개 나왔으면 좋겠네. 오, 장갑. 아, 장갑 한 개 나왔네요.
장비 관리는 꾸준히 해야 하는 거 알지?
스텔라돔 가볼까요? 좋다. 데이지.
스텔라돔에 어서 오세요.
어허이, 큰일 났다 이거. 조졌다. 와, 맵다 매워. 안 되잖아 데이지야. 났어 났어. 아, 여기서 두 개 나와야 되는데. 아, 장갑 나왔어. 아, 저러면 진짜 머리 아프다니까. 아, 씨, 주문하고 앉았다. 와. 어, 일단 패스 갑시다. 지금 패션이 망했기 때문에 펫 에픽 나올 수 있어요.
쓰러지지 않,
둘 다 망하는 경우는 잘 없어요. 하나가 망하면 하나가 잘 돼요. 제발. 아하. 하시. 맵다 매워. 역시 펫이다. 잘 안 나오죠. 사실 이게 가성비가 매우 떨어지는 과금 상품이라서. 와, 조졌네. 완전 망했네 이거. 이야, 이럴 수가 있나.
쓰러지지 않을게.
주간 패키지 가야 되네. 여기서 안 나오면 머리 아픈데. 천장 두 번째 게 생겼네. 아, 야, 너무한다 진짜. 패션 개맵다 진짜.
미쳤네 이거. 야, 정신 나갔네. 아, 뒷골 땡겨. <laughs> 와, 진짜 미쳤다. 야, 이게 이렇게 될 수가 있나? 아, 어질어질하다 진짜. 다 썼다 이거. 이거는 씨발 그 욕박아도 무죄다. 다이아는 있어요. 할 수 있는데 이제 생다로 가야 돼요. 돈이 많이 들어요 지금. 일단은 패스 욕심내지 말고 이거를 잘하면 에픽 나올 수도 있어요. 여기서 나오면 대박인데. 야, 너 줘라 에픽. 오! 야, 나왔어. <laughs> 대박인데. 뭐 어쨌든 축하드립니다. 이렇게 하고요. 야, 그러면은 패션 더 가야지. 끝까지 가야지. 그러면 이제 아꼈어요. 더 이상 이거는 쳐다보지 마세요. 이걸 쳐다볼 때는 본인이 삼백만 원을 패스에다가 박을 각오가 됐을 때 어, 쳐다보시면 됩니다. 천장 채우자. 아, 진짜. 이천 장으로 안 되는 거 아니야? 이천 장 안 나오면 머리 아픈데 이거. 와, 야, 이천 장이 안 돼? 한 개 더 나와야 되는데. 제발 한 개만 더. 야, 본주는 그만 죽여라 진짜. 너무한 거 아니야? 말도 안 돼. 아, 나왔다. 아씨, 야, 제발 장갑 나오지 마라. 장갑 나오면 캐상합니다. 게임 접어요. 장갑 나오면. 또 장갑 나오면 접어야 돼요. 하지 말란 뜻이에요 게임을. 됐다. 모자 나왔다. 아, 됐네. 아, 와. 야, 나 패션 뽑기 지금까지 많이 했는데 우리 본주님이 최고네. 야, 이게 이렇게 힘들다. <laughs> 그 다음에 바지는 한번 해보자. 엘리트만 해봅시다. 야, 되는 거 아니야? 말도 안 돼. <laughs> 씨, 아, 졸라 웃기네. 딴 데서 다 터지고 여기서 되네. 어쨌든 뭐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에픽 펫이랑 에픽 바지랑 걔 어이없이 얻었네. 뭐 고맙다고 해야 되는 거야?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이백이십 번 했어요. 와, 이백이십 번이면 얼마야? 삼십오만 원 정도가? 많이 들어갔다. 내가 지금까지 패션한 것 중에 제일 많이 들어갔다. 죄송합니다. 어쨌든 만 이천 남았고, 만 이천은 함부로 쓰지 마시고 나중에 골드 딸리면 이거 사야 되고 촉매 딸리면 이거 사야 돼요. 아마 살 때가 있을 거예요.